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묵상 오늘 사 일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유혹을 물리치신 예수님, 이란 주제를 가지고 잠시 동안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이제 물에서 무트로 걸어 나오실 때에 성령님으로 충만해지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그리고 예수님은 곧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귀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시면서 마귀의 유혹을 받으셨는데 개역 성경에는 시험이라고 되어 있지만 시험이라기보다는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보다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십삼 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그곳에 계시면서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아시는 것처럼 성경에는 시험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헬라어로 보면 하나는 도키마조이고 하나는 페이라조입니다. 도키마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테스트입니다. 어, 목적이 시험을 통해서 숨겨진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도록 하는 데 있죠. 이 시험은 좋은 것입니다. 아이들이 시험을 보는 것, 중간고사를 보고 기말고사를 보는 것, 뭐 힘든 일이지만 그 과정이 힘들지만 그것을 통해서 어떤 목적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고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페이라조는 영어로는 temptation입니다. 목적이 시험을 통해서 완전히 망가지게 하는, 그러니까 유혹이라는 표현이 가장 맞는 표현이겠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한 것은 그러므로 시험이 아니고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어떻게 예수님을 유혹했을까요? 오늘 마가복음은 짧게 설명을 하고 있어서 그 유혹의 내용인지 모르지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을 통해서 그 유혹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사십 일을 굶으신 예수님, 물도 드시지 않았죠. 얼마나 목이 말랐겠습니까? 그 예수님께 마귀가 다가와서 유혹합니다. 당신 능력 있잖아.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그럼 이 돌로 떡덩이를 만들어 먹으면 될 거 아니야? 라고 유혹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그 말씀, 그 원래 구약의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그 말씀은 신명기서 팔 장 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귀 유혹이 다가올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단호하게 대적하여 물리치셨습니다. 끈질긴 마귀, 마귀는 한 번으로 포기할 리가 없죠. 또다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번에는 마귀가 오히려 말씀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 마귀가 인용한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렇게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을 유혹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예수님도 역시 또한 말씀으로 대적하여 마귀의 유혹을 물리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하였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구약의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야훼를 시험하지 말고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인용하셔서 예수님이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어, 말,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유혹하는 걸 보니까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고 정확하게 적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단과 사이비들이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필요한 말씀만 인용하여서 미혹합니다. 성경 전체를 통전적으로 보고 전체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필요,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 하다 보니까 잘못된 것들만 교주들이 예, 뽑아내서 그를 따르는 신도들을 가르치고 그것으로 포교를 하게 하죠. 제가 광주 광역시에서 목회를 할 때 이제 전도를 가, 가보면 공원에 할머니들이 계십니다. 전도를 하는데 여호와의 증인 할머니 두 분을 만났고 그분의 또 친구 한 분이 세 분인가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 저에게 예수님 믿냐고 물어봐서 교회 다냐고 물어봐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저를 좀 예, 전도해 보시라고 그랬더니 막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참 듣다가 이거 저거 조목조목 질문을 하면서 반박을 했더니 당신 혹시 목사냐고 그래서 예, 목사 맞습니다. 왜 진작 말 안 했냐고. 네, 어쨌든 그들에게 할머니들에게 할머니들 그거 잘못된 길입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으십시오 했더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니 가시더라고. 그러면서 다음에 또 보자고. 네, 그 뒤로 보, 볼 수가 <laughs> 없었습니다. 말씀을 자신의 이익대로 자신의 변명, 자신을 변명하기 위해서 잘못 사용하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달콤한 말씀도 세디슨 말씀도 엄한 경고의 말씀도 다 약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약을 잘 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 절의 거룩한 성은 예루살렘 성을 나타내는데 이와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평행구절인 누가복음 사 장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 꼭대기가 어디인지는 신학자마다 의견이 분분하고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성전의 꼭대기라고 하는 것은 성전은 하나님의 집, 성전 꼭대기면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 존재 자체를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귀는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려다가 하나님의 보좌에 자기가 앉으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쫓겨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예수님을 유혹하여 넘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패하고 쫓겨난 자신의 복수를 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정말 마귀는 거머리처럼, 찰거머리처럼 끈질기게 예수님을 또다시 유혹합니다. 삼세판 유혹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귀의 마지막 유혹은 마귀 자신의 숨겨진 욕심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마귀에게 이 세상을 지배할 권세를 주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안에서 허락하신 권세 안에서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마귀에게 뭐 소유할 권세, 다스릴 권세를 주셨다고 하지만 우리는 이미 예수님 믿는 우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천국의 지점으로 이 땅에 있기 때문에 마귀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는 건드리지 못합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마귀가 세상이 마귀에 소유했지만 결국 온 세상과 사람들과 마귀 자체도 결국 악한 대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소유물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 자신도 어쩌면 이런 사실에 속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자기 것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나에게 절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언어 도단입니다. 마귀의 최후의 발악과도 같은 유혹에 예수님께서 넘어지실 리가 없지요. 예수님은 또 말씀으로 대적하여 마귀를 물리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본심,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가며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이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말씀을 읽게 되시고 묵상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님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성령님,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할 터인데 나에게 어떻게 이 말씀이 다가오는지 오늘 주님 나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이단에 빠지지 않고 마귀의 유혹도 넉넉히 이겨낼 것입니다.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누가복음에는 이 똑같은 사건이 마귀가 유혹이 이 두 번째, 세 번째 사건이 바뀌어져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경이 틀린 것이다? 전혀 그렇게 정확성을 의심할 필요는 없고요. 나중에 보게 되시더라도 그것이 그냥 아, 그렇게 바뀌어서 기록됐구나 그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마귀의 유혹을 지금 이 예수님을 유혹한 이 마귀의 유혹을 육체적인 유혹, 정신적인 유혹, 영적인 유혹으로 점점 점진적으로 어, 유혹이 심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는 굳이 나누어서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뭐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영적이든 모든 것 할 것 없이 온갖 가지의 방법으로 수백만 가지의 방법을 가지고 와서 유혹합니다. 사람에 따라 다른 것으로 어떤 육체의 욕심이 약한 사람은 그것으로 유혹을 하고 또 영적으로 약한 사람은 그것으로 유혹을 하고 뭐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은 그것으로 유혹하고 온갖 가지의 것으로 유혹하기 때문에 이것을 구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 넘어지는 장면이 나오는데 창세기 삼 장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어떤 신학자들은 하와에 대한 뱀의 유혹과 예수님에 대한 마귀의 유혹을 비교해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요한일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또한 예수님이 당하신 유혹에 비교하여 연결 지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으로 온갖 것을 다 동원해서 신무기를 장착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 모든 것들은 육신의 정욕에, 안목의 정욕에, 이생의 자랑에 포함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세 가지 유혹에도 다 연결 지어보면 연결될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그것을 나누어 연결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는데 우리가 늘 말씀에 깨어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가 얼마나 끈질긴지를 오늘 본문과 평일 구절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이 죽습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떠나갑니다. 그럼 영원토록 다시 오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또 연약한 부분에 호시탐탐 노리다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니다가 틈만 보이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 끈질긴 마귀를 이기는, 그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항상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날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보혈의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케 하심으로 마귀의 모든 유혹을 물리치시고 늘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오늘 묵상해봐야 할 것은 마귀가 자주 유혹하는 나의 약한 부분은 무엇인가? 사람마다 다 약점이 있습니다. 예, 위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약점을 원수 마귀는 파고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 두 번째는 마귀 유혹을 이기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묵상하고 뭐 금식을 하든지 작정하여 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뭐 자기가 약한 부분이 어떤 인터넷을 보는 부분이라면 인터넷을 끊는 노력이 필요하든지 뭐 그런 결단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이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또 묵상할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과 함께 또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다가 어려운 형제와 이웃이 있으면 그 이웃들을 위해서 또 중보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기쁨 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